눔바니로 떠납니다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.
마음을 비우고 눈앞의 임무에 집중하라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우리 팀 좀 봐. 진짜 잘할 거야.
현재 씨, 이거 옛날 생각나는군요.
지금은 우리의 길이 만났지만 나중엔 어떻게 될지 모르지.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을
아야 위도.
<laughs> 문제 맞.
올.
흔들리는 표창 속에서 뭐야?
오. 과열정.
야 민성아, 나, 나 미션 걸렸다. 이번 판 이겨야 된다.
아날벤 아날벤 형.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. 거기 오른쪽 위에 여기 위에. 부리 옆 부리 쪽에. 아이고.
나 뒤졌네.
돌아올 것 같은데?
괜찮았어? 야 씨.
너무 막 나간다.
레킹볼 왼쪽.
나 주먹 뺐어.
야 낙지 야 이거 낙 낙사 조심. 나이스.
일단 거점 안 와보는 중.
야 아나일벤 아나일벤 아나일벤이야?
뭐야? 못 잡아 못 잡아.
한번 줄게.
오는 거 잡자. 무리하지 말고. 디바 개피 디바 개피.
브리 일벤인데? 괜찮았어 지었어.
뭐야 저거?
아 씨발. 어 프레임 이상해.
방송 켜서 그런 거 아닌가?
어 막 그것도 있는데 평소보다 좀 많이 떨어져.
어우.
형 나 나 나노 있다?
음. 나노 애껴봐.
어, 야 이거 자리야 이거 같이 가 자리야라.
어, 야 잠깐만.
잘해요?
아 미안.
그래.
괜춘.
앞에 앞에 자리 잡고 있어 개빡쳤는데?
나노 줘볼래?
어 뛰어 뛰어. 형 얼굴 비치면 힐하면 돼.
어이. 나이스.
네.
나이스. 그는 물이었다.
깔끔스. 레킹 왼쪽 뒤에서 비비는 조심.
레킹볼 돌아요.
레킹 한 대, 레킹 두 대, 레킹 세 대.
야 위도 위도 이 층 올라간다. 위도 이 층 올라간다 라인님.
아 씨발 일로와. 뭐야?
어?
어, 죽을 죄를 지었다. 죄송합니다.
야 튕겨내기. 나이스. 아 제발 주방 주방 하나 준 걸로 맞죠?
야 우리 라 라툴님 살려줘.
아이고.
아이고 디바 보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아!
또 죽네?
지옥에서 돌아왔다.
어
할만하지 않나?
리퍼 리퍼님 살렸으면 이거
아, 자탄만 잘 붙었으면 할만했는데.
음, 아니 나 이제 겐지한테 어그로 끌려 있어. 나이스. 라투리 형 채웠. 아
어, 디바 디바 디바.
나 나도 아직 없어. 형 힐 안 되니?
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
기다렸다 캘걸.
뭐 하나 볼 수 없나?
어 힐 밴 앞에 지키는 애들 힐 밴 놓고 포커싱 해야 될 것 같은데.
아 먹혔어 먹혔어 먹혔어. 겐지자 겐지자. 안 되나 이거? 아 우리 두 명 다 헤드 맞았구나. 아.
겐지 에피 디바님 겐지 에피
아, 나 빠질게 빠질게 빠질게. 아하.
아 위도우 저거 사기챔이네 저거.
좀 많이 사기긴 해.
<laughs> 힐러 하니까 알겠다. 겐지자 겐지자 앞에 리퍼 여기 리퍼 겐지.
어, 자다 자다 지었다 지었다 지었다. 안 돼? 아, 안 되는구나.
한 대만 인상아 에임. 어 내가 집혔네.
자 가는 중.
뭐야? 아 위도우
아이고.
사기네 저거.
야 뭐야 위도 이걸 이걸 때려?
어.
아 근데 쟤 쟤 잘 쏘더라. 아까도 우리 두 명 뺄 거야.
아 보였네.
위도우 밑에 위도우 지하 밑에 오른쪽 걷어내줘.
겐지원.
지었다.
레킹볼. 아.
하나 둘 셋. 나이스. 아 레킹볼이야 우리 이거. 이거 나노 겐지 올 것 같은데?
나 위에.
겐지 마크 해줄래? 콩아.
하나 하나 하나.
브리벤 브리벤 브리벤. 디바 재워놓을게. 디바 재워놓을게. 일단 천천히 해. 나 이거 힐 받고 힐 받고.
레킹볼 힐 밴.
보시지.
아 제발. 겐지 나한테, 겐지 나한테. 겐지 one.
레킹볼 원.
Nice.
나이스.
우리 리퍼 이 층 먹는 중. 좋아 좋아.
레킹볼 왼쪽으로.
레킹볼 왼쪽. 파라 떴다.
나 나노 있거든? 그래?
나눠 줘볼래? 나눠 줘볼래?
레킹볼 이 빠졌다. 아유, 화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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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.
아, 안 되네.
와.
위도 너무 잘 써.
위도 재웠어, 위도 재웠어.
지웠다.
오른쪽 위에.
우측 이 층.
아, 힐 밴 안 들어갔다. 나이스. 나 물려. 유지할게.
아, 잠깐만.
아나 힐 밴, 아나 힐 밴, 아나 힐 밴, 형 아나 힐 밴, 아나 힐 밴 정면에. 나 파라트 물려. 아.
불가, 불가, 불가. 나, 나 케어 돼?
안돼, 나 죽었어, 우리 아나.
아하, 히히. 어, 방벽 넣을까요?
파라인데?
어, 제대로 못 깨워줄 것 같은데.
루시우가 맞는지 브리가 맞는지 모르겠네.
저, 저 조합엔 모이라 해도 돼.
아, 간다.
재웠어, 재웠어, 레킹볼 녹여줘요.
가자. 앞으로, 앞으로 당길 수 있어?
힐 밴. 힐.
야, 위도 저 뭐야? 위에 있는 거?
어디?
저 뭐야? 정말 위에 있는데?
아, 그거 그거
나 갈 수가 없어.
아,
자리 있어. 파라 나한테.
파라 포화했겠다.
아, 나 환장하겠네 진짜. 아, 그거 바로 깨우지 말걸. 나 두 명 헤드 맞춰서 잡았어.
아, 파라 직격한대.
야, 파라원. 야, 파라. 아, 제발. 아, 씨발, 내가 죽겠다. 야!
나 나노 차거든?
아, 막아줄게, 막아줄게.
나눠 줘볼래? 아,
아, 나 이거 림 레킹볼한테 물려, 루시우님. 아이고. 방 안에 브리. 어, 너무 무서운데?
아, 나 자폭 차는데.
아,
와, 저 위도 뭐야?
음, 잘 써요, 저분. 좀, 좀, 되는 날인가 보지?
아이고. 내가 못 뛰는 건가 제대로?
이거 위도우 아이고 매트릭스로 맞기 너무 힘들?
음.
아 좀 거리가
응, 그니까 너무 멀어. 저거 방 내가, 내가 그래서 방벽 넣는다 했긴 했는데.
일단 수비라서 괜찮긴 하거든요 여기는.
아, 아 탱커 못하는 건가 근데? 뭔가 캐리력이라는 게 하나도 없고 그냥 물, 물 흘러가는 대로. 아 씨발 마이크.
<laughs>
<laughs> 그럴 수도 있지.
신세 신세 한탄하고 있었네.
그럴 수도 있지.
개귀엽네.
말리, 말리는 날도 있는 거죠 뭐.
<laughs> 아, 너무 귀여운데?
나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
어떻게 사람이 잘하기만 하겠어. 못할 때도 있으니까 그게 사람인 거지.
맞아 맞아. 지금 막 얼굴 시뻘개진 거 아니죠?
지금 내가 보기에 빨개졌어 벌써. 지금 홍당무 되어버려가지고 막.
홍당무 홍당무가 돼버린 거야?
아.
어, 너무 귀.
괜찮아, 이기면 돼, 이기면 돼. 화이팅.
파이팅.
파라 또 있는 거 같은데? 파라 위도인가?
레킹볼? 파, 파라 있었다.
파르시 파르시 파르시?
파르시.
아.
파라 짤.
오!
어!
오, 왜 이렇게?
뭐냐고 얼어.
뭐야? 야, 바로 한 대 더, 한 대 더. 아, 까비, 까비.
야 뒤에 레킹볼, 뒤에 레킹볼 윈스님.
아, 나 떨어졌어. 나 떨어졌어. 나 떨어졌어. 나 떨어졌어. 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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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라. 한 대 맞췄어.
야 위도 위치 안 보이는데? 리퍼랑 위도 돈다.
안 할면 빠짐. 레킹볼 해면 레킹볼 필. 레킹컷 레킹컷.
아
야, 이거 디바 던졌다.
파라 위주로 견제해줘.
디바뽕, 디바뽕.
파라 재울 수 있나? 리퍼님 케어.
제어스 아 까비. 파란.
제 뒤로 오세요.
알갈 알갈 알갈.
쟤, 쟤는 한 삼십 초 더 벌었다, 우리.
알갈 알갈.
잠깐만, 기다려봐.
근데 이거 이 층 다시 먹어야 되는데.
힐, 힐 한번 가능?
아니, 우리 여기서 여기서 하자 그냥. 그게 안 보여 안 보여.
리퍼님 거기 이 층 케어 잘 안 돼요 저희. 여기 힐러 위치 봐요. 야 위도 위치 안 보인다.
알갈 알갈.
위도 위치 안 보여.
한 개. 나노 나노 누구죠?
야 위도 야 이상해. 얘 째고 있는데? 그냥?
야, 메르시원, 메르시원, 메르시원.
일단 컷. 나 힐 힐. 심지어 심지어 여기 힐 가능?
메르시원, 메르시원, 메르시원. 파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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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카.
아, 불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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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이야. 나 무빙 오지게 치는 중 진짜. 얼굴 보여줘봐.
안와 되나? 아, 리퍼네 그냥 가요. 쭉 달려, 쭉 달려. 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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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음, 음. 미안해. <laughs> 거의 코너에서 쏠 줄 몰랐다.
다시 이 층 갈게. 다시 이 층 갈게.
둠피 나왔다. 야, 레킹볼 돈다.
재웠어 재웠어 레킹볼 재웠어.
아야.
밀어 밀어. 필필.
야, 둠피야 나이스. 야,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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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 하나 커 하나 커.
아.
야, 메르시 메르시. 부활 못 시키게 막을게.
멀쩡해지셨네요.
어. 위도 월에
나 떨어졌다 밑에 오른쪽. 위도 위치 말해줘.
레킹볼 거점.
어 어디야?
메르시 컷.
아. 나이스. 이거 할만한데 이거? 나이스. 두 명 없어. 두 명 딜러 없어 이거 진짜.
위도 컷 위도 컷.
우리 가고 있거든?
아씨 잔다.
천천히 해봐.
<laughs>
어차피 뒤로 좀 빼봐. 어차피 이거 하면 안 되니까. 아.
아. 아나 우측 방 안에. 다음 턴 나노겐지 이거 버티 좀만 버티는 식으로 하면
레킹 힐 밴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어 천천히 천천히 한마리 한마리.
나이스.
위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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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있어?
아 뭐야 나 죽으면 안 되는데.
메르시온 메르시온 메르시온.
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.
야 이거 나노까지 안 떴다.
한번
이거 이거 이각 나온다. 시계 나온다. 막상 나노겠지?
거점 오는 거 나노겐지로 그냥 뚫자.
음.
확인 확인. 이거 거점 두 레킹볼 뒤에 돌았다. 레킹볼.
여기서 죽으면 안 돼? 피관리해 피관리. 나 형 나 여기 있을게. 나 위치 확인해. 또 안 돼?
나노 좁을
연습 좀 하셨나봐요?
기다 기다.
나노 좁을 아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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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
어휴.
어.
뭐야?
그래, 오는 거 잡자.
야, 지하 봐봐 지하 봐봐.
둠피 이 층 온다.
둠피 온다 둠피 온다. 둠피 힐 밴. 둠피 둠피. 이거? 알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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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갈. 아나 힐 밴 아나 힐 밴.
돼 돼 돼? 거점 터치 돼?
나 알갈이야 알갈이야.
안돼. 나노겐지 가자.
위도 힐 밴 아나 힐 밴 아나 힐 밴.
아이고.
어 날라오는 거 봐. 씨발 피해 죽겠네.
막턴 regroup 확실하게 하자.
Regroup 하고 갑시다.
레킹볼 잘, 레킹볼 잘, 레킹볼 잘, 리퍼니 앞에.
아, 아 미안. 아 씨.
밑에 밑에 밑에. 끼었어? 아,
와, 저 틈 사이로 쏜다고? 잘 쏘네. 인정.
이거 힐, 힐, 일로 와야, 일로 와야 되는데.
야, 두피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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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피컷.
와, 나오면서 쏜다고?
위도 힐 밴.
어, 뭐야, 구독 감사합니다.
위도 힐 밴이야?
나노, 저, 잠깐만, 잠깐만. 나노 줘볼래? 나노 줘볼래?
좋았어.
아, 힐 밴 다 먹었어. 아, 막았어, 막았어.
됐어. 리, 아, 이거 나한테 힐 받아.
아, 근데 내가 터질 것 같은데?
나는 끝났지, 나는 끝났지. 나한테 힐 받아. 힐 주지 마요, 프리님.
레킹볼 본주?
재웠어.
아, 뭐야, 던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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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졌어.
필, 필, 필.
위도 정면?
어이구.
우와. 이상한데 좀.
리퍼니 궁, 궁, 궁 쳤어. 위도 정면, 정면, 위도 정면. 나, 나 본다, 나 본다. 위도, 위도, 위도. 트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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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럭. 버스 위에, 버스 위에.
어.
힐 밴 두 명, 힐 밴 두 명.
야, 위도 저 멀리서 나 나오고 거 찍는데?
얼마?
나이스, 라프리.
브리자, 브리자, 브리자.
브리 같이 볼게.
브리까지 잡아.
철통 방어야말로
뭐야, 뒤에 레킹볼? 야, 야, 볼게, 이거 내가.
나 수면 사 초, 수면 사 초.
이 층으로 올라갔어, 레킹볼. 이 층, 이 층, 이 층.
재웠어, 재웠어. 필필.
잡을게, 잡을게, 잡을게.
잡아봐. 나이스. 나 나눠 찼어.
아.
어이구.
뭐야, 죽을 것 같은데?
나노 리퍼 줄게, 이거. 못
야, 루시 쉬었어!
빨아나, 이거? 못 빠나, 못 빠나?
가능. 와! 저 멀리서 나 쬐는 것 봐. 미친놈 아니야?
못 비비게 해볼래? 못 비비게, 못 비비게? 못 비비게 해볼래? 재워볼게, 재워볼게. 오는 거 재워볼게. 위로 오른쪽. 이거 재웠다. 나이스. 지지.
아, 지지. 아, 감사합니다, 진짜.
아, 잘했어요. 못한 거 하나도 없는데?
Nice. Mission clear.
<laughs> 팟찌였어?
<laughs> 팟찌랑 임무기어 처치금. 그리고 승리.
어시.
<laughs> 지지. <laughs> 지지? <clears throat>
수고수공. 아, 좋았다.
어, 감사합니다. 지지.
지지. <clears throat> 빨리 우리 스케치 하자, 형.